그 음표 모양으로 생긴 악기 있죠? 아까 제가 전화했었는데. 네. 하야 찾았어?
물어봐.
물어봤는데. 하야 네가 물어봐.
아빠가 물어봐.
물어봤어 내가. 그 악기 이름 뭐라 그러지? 오토마트가 어디 있어요?
오토마톤.
피규어 맞은편에 있대요. 피규어 맞은편.
아, 얘 맞아.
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얘!
와우.
나 얘.
와우.
이렇게.
이거야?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야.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어, 뒤에 거?
어, 앞에 사람들이 많이 만졌을 거야. 자, 됐습니까? 마음에 듭니까?
오, 마음에 든다.
자, 이거 왜 이거 아빠가 사주는 거죠?
시험 백 점.
좋습니다. 카드.
온.
자, 하이가 계산 한번 해볼래요?
아니.
자, 해봐.
아, 내가 그래도 해줄게.
어.
멤버십 있으실까요?
멤버십 있어요?
엄마 멤버십.
그러면 만들면 되지 뭐. 만들게요.
그 앱이나 사이트 통해서 직접 가입해 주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결제만 도와드릴게요.
네. 자, 자, 고아영의 개봉기. 자, 오늘 개봉할 악기는 무엇입니까?
오토마타라고.
오토마타. 바로 개봉하시죠.
네.
자, 개봉 박스. 지금 이거 어디서 사왔습니까?
아트박스요.
아트박스. 건전지가 무슨 사이즈가 들어가죠?
에이에이 콘텐츠.
자, 한번 모양 귀여운 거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께 보여주세요. 네, 이게 악기라는 말이에요?
네, 여기를 누르면 이게, 아!
소리가 납니까?
에이에이 콘텐츠를 넣어야죠.
자, 그러면 줘보세요.
이제 나사가 넣었어요, 이거. 이렇게.
아빠 방에서 드라이버 갖고 오세요. 필통이 꽂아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오토마타
자, 아, 마, 오토마톤!
오토마타라는, 오토마톤이라는 악기인데요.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음표 모양으로 생겼는데요. 자, 일단은 가격은 한 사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노원에서는 거기가 어디였죠? 아트박스. 아트박스. 이게 아주 무슨 상을 받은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상을 받은 제품인데요. 자, 아빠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를 네, 이렇게 개봉 박두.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건전지가 세 개가 들어가는데요.
스프링, 안에 스프링이 있어.
아, 스프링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확인할 수 있는 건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지금 사이즈가 보니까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게 작은 사이즈라.
네, 에이에이 여기 나왔죠?
아니야, 이거. 응.
에이에이에이, A가 세 개 있죠?
응.
Triple A. 요거는 에이에이고요. 이거는 에이에이에이입니다. 자, 고아양 칼 갖고 오세요. 자, 이럴 줄 알고 아빠가 새 것을 준비해 놨습니다. 네, 개봉박두. 자, 칼을, 그렇죠. 손 조심하시고요. 자, 조심하시고. 자, 그러면 여기 속에 건전지의 모양이 보이죠?
네.
전부 튀어나온 쪽이 플러스 극이거든요.
네.
플러스 극 쪽이 위로 가게 하면 됩니다. 칼 하-, 사용하지 마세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 학, 이 칼은 학교에서 나눠준 칼입니다. 안전, 아니에요?
아니야.
아,
아니, 학교에서 준 거지.
음, 그러니까.
다 준 건 아니야.
아, 상 받은 거야?
아, 나, 나 뭐, 뭐지, 뭐, 뭐, 뭐지? 뭐 스티커 많이 모아서 그런 거.
음. 아, 아빠가 해줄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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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했습니다. 어우, 위험해, 위험해. 자, 이 껍질 벗겨보세요. 껍질 벗길 수 있겠죠? 껍질 벗겨야 됩니다. 비닐을 벗겼어요? 네, 좋습니다.
섞었는데?
좋습니다. 세 개 준비했습니다. 자, 아빠도 도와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뚜껑을 닫겠습니다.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윗부분을 장착하시고 아래를 누르신 상태에서 자, 나사를 조이겠습니다.
드라이브. 드라이버.
자, 이걸 좀 잡아주시겠습니까? 반대로죠. 반대로, 반대로.
맞는데? 감는 건데? 감고 있는데.
네, 그 위 대가리를 사-, 아, 위 머리를 사용하라 그랬죠. 됐습니다.
됐어. 잠깐만, 안 빠지지?
자, 스위치를 온으로 하고, 자, 악기 연주 바로 시작하시죠.
안 빠지.
어?
어, 그게 지금 악기입니까? 연주해보세요.
이게 설명서가 어딨냐? 이렇게.
오, 설명서가 있네요.
어, 도레미파솔라시도 있네.
아, 거기다 붙여가지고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하라는 것 같은데요. 이거 저번에 했던 그 악기랑 비슷한데요, 느낌이.
아, 귀엽죠?
어떻게 돼 있습니까, 설명서가? 오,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이라는 거군요.
안 붙일래.
안 붙이고 외워버릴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오토마톤, 오토마톤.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아, 이렇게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저 이- 요거를 하는 거야.
네. 아, 이걸로 소리 세 개를 조절하는군요.
잠깐만, 내가 너무 세게 눌.
입으로 하는 거 아니죠? 아무튼 이제 고아영 어린이가 열심히 연습해서 여러분들에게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 주세요.